만능 쌈장 왔어요. 오늘은 만능 쌈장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게 주 재료예요. 병아리콩은 하루 전에 불려주세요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저는 이십 분 삶았어요. 만약에 물이 조금 남으면 버려주세요. 집에 깨 이렇게 빻는 거 있으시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만약에 이거 없으면 식혀가지고 비닐봉지에 넣어서 이렇게 하면 돼요. 이게는 너무 곱게 빻을 필요가 없어요. 이거 씹히는 맛이 있어야 더 고소하니 맛있으니까요. 밤처럼.
뭐 몇 개는 통으로 넣어도 맛있더라.
음, 통으로 넣어도 맛있어요.
음, 음, 음.
밤, 밤 같아. 저는 마늘종을 넣을 건데 지금 풋마늘 나오니까 또 풋마늘 넣어도 되고 달래를 넣어도 되고, 우리는 좀 넉넉하게 해가지고 이것 가지고 나물 무쳐서 먹어도 되고 그래요. 음, 향 좋다. 듬뿍 하나, 둘, 세 개.
음. 엄마 고추장 대신 고춧가루는 넣으면 안 돼?
고춧가루를 넣으면 이게 텁텁해져.
아, 수분이 없어가지고?
음, 텁텁해.
음. 어, 벌써 맛있는 냄새 난다.
그리고 여기다 자 참기름.
음.
참기름은 듬뿍. 이것만 있으면 이것 갖고 만능이야. 간, 된장 여기다 나물 무쳐서 먹어도 되고, 깨 한 스푼, 두 스푼, 세. 이건 넣는데 조금 우리가 사서 먹는 것보다 아쉬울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다 물엿을 한 두 스푼만 넣으면은 맛이 딱 쌈박해져요. 물엿 두 스푼 넣으면은 이렇게 조미료, 다른 반찬 할 때 조미료 넣을 필요도 없이 이것만 넣으면 돼. 여기다 마늘을 넣으면은 향이 너무 진해서 안 되고, 싸서 먹을 때 이거 마늘 톡톡 터지는 맛이 완전 일품이에요. 우리는 오늘 삼겹살 구워서 먹자. 밥 한 스푼 올리고 쌈장 듬뿍 이렇게 싸서 맛있게 드세요. 병아리콩 쌈장 왔어요. 맛있게 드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